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국내장은 예, 미국장 영향에 안 좋은 영향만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미국장이 생각보다 예, 폭락하진 않고 좀 버텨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한 삼 일 전부터 예, 손실을 보더라도 진입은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무턱대고 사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예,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무조건 매수하세요? 아닙니다. 근거 없이 하는 얘기 아니고 반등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추세적 반등. 예, 아예 전고점까지 간다고요? 아니요. 이, 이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 어차피 살 거, 예, 어느 정도 싸졌잖아요. 그러면 그냥 무턱대고 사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쯤이 전략적인 타이밍이고, 예, 이전 방송에서 말씀드렸어요. 오월 이십사일에도 네, 여기 밑에 하단, 하단, 하단 거의 다 왔고, 이때쯤에 한번 사볼, 어, 도전을 해야 된다. 예, 돈을 벌려면 어쨌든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기에 괜찮은 타이밍이다 말씀드렸던 것이고, 예, 다행히 여기서 어느 정도 내려왔는데 막 팍 꼬꾸라지지 않고 옆으로 가고 있잖아요. 예, 옆으로 점점 횡보로 할 것이다. 어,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그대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일부 반등을 해서, 반등을 할 때 요 정도 가격 삼십육 달러, 그 다음에 맥스로 오십, 오십, 한 오 달러 정도. 물론 이게 이렇게 가면 진짜 좋은데 이것도 쉬운 거 아닙니다. 이렇게 갔다가 또 떨어졌다 뭐 이렇게 움직이겠죠. 예, 그래서 지금은 구간 구간 나눠서 가셔야 됩니다. 예, 십 년 장기 투자 좋습니다. 다 좋은데, 예, 가기 전에 정말 진흙탕이 있고, 예, 웅덩이에 빠질 수 있으니까 굳이 빠졌을 때, 예, 더 힘들게 갈 필요는 없으시잖아요. 예, 지금부터 어차피 십 년이면 지금 다 갖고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예, 천천히 사셔도 되니까 그렇게 현명하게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나스닥 백 살펴보고 전략 수립하세요 라고 드리는 말씀은, 사실 경기 상황이 뭐 너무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 예, 악재 뉴스만 터져 나오니까 이건 진짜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 이런 상황이면 웬만한 사람들도 예, 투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오래됐는데 뭐 더 떨어지면 사겠다 이런 생각은 하죠. 그러나 막상 또 떨어지면 과거 겪어본 바에 의해서 진짜 힘들더라고요. 예, 이건 제가 예, 증권사에서 잘 모를 때 겪었던 거지만, 자, 닷컴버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이 나스닥 백이 사천팔백십육이었어요. 예, 이천 년도 중반에 여기 고점에서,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무너졌다가 올라가죠. 이때도 꽤 많이 빠진 겁니다. 예, 삼천이백이니까, 어, 꽤 많이 빠졌죠. 그러고 나서 올라왔는데 여기서 또 무너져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한번 무너졌다가 예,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무너졌죠. 그럼 여기가 끝인지 아닌지 모른다라는 거죠. 그러고 나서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무너지면 이때부터는 진짜 정신없습니다. 근데 여기 마지막에 또 무너졌어요. 예, 한 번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 갔다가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갑니다. 그래서 사천팔백십육이 팔백삼십까지 내려갔는데 지금이 닷컴 버블급 위기냐 아니냐 이런 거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아무도 모릅니다. 예, 그건 아무도 모르고 지금은 어쨌든 유동성의 문제잖아요. 예, 돈을 많이 풀어놨고 이거를 회수해야 되는데 사실 녹록치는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것이라 해결책이 뚜렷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지만 또 너무 마음 놓으셔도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죠. 여기서 물렸으면 예, 아직도 탈출 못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특히 이제 세 배 레버리지는 그렇습니다. 근데 아니 우리가 여기서 다 들어가진 않죠, 절대. 예, 분할 매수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분은 여기서 매수를 집중적으로 하신 분이 있고, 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그죠? 어떤 분은 야, 더 떨어질 수 있어, 고르게 매수하자. 그럼 여기서도 샀고 여기서도 샀겠죠. 네, 저는 후자입니다. 이렇게도 사고 이렇게도 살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걸 안 샀으면 좋겠어요. 저는 솔직히 안 샀으면 좋겠습니다. 안 떨어져서. 예, 이거 뭐 더 떨어져서 사겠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대단하신 것 같긴 하지만 그거는 정상적, 아, 뭐 정상적이라는 용어는 좀 그러네요. 예, 너무 용감하신 겁니다. 굳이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 가면요, 여러분 주식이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정말 사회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내가 주식 수익이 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 주변, 내 가족, 예, 전부가 힘들어져요. 이런 경제 상황에는 정말 자영업자들 코로나 때문에 가뜩이나 힘든데 정말 힘들어집니다. 예, 이런 거 내가 조금 더 싸게 사겠다고 꿈 안 꾸셨으면 좋겠어요. 예, 남한테 도움은 못 줄 망정, 예, 나쁜 걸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예, 좋은 생각하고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도 혹시 떨어진다면 즐겁게 주십시오. 하지만 그렇게 양쪽으로 나눠 샀다고 할게요. 그래서 이천팔백이십삼 정도가 평단이 나오는 거예요. 중간에 반반씩 사시면. 자, 이것도 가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예, 여기 보시면 예, 이천십이 년이니까 십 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경기 침체가 한번 오면 정말 어렵다고요. 예, 이게 진짜 돈 풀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닌 거죠. 왜 돈 풀어서 망했는데 돈 풀어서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안 된다고요. 그래서 이전에 막아야 됩니다. 이전에 막고 다시 반등해서 예, 요렇게 요렇게 가더라도 이게 훨씬 좋은 예, 흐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구간을 바라진 않지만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무조건 저가 매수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닥권이라 지금 샀습니다. 그럼 더 내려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현금 보유하고 계셔야 돼요. 예, 지금 또 다음 주에 올라간다고 막 계속 사시면 저는 예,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 현금은 무조건 지금은 이십 퍼센트, 최소 이십 퍼센트는 보유하셔라. 내가 이십 퍼센트도 현금 보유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예, 너무 달리신 겁니다. 이럴 때는 기존에 있는 자산들 중에 예, 수익권 내지는 약손실 정리하셔갖고 현금 보유하시는 게 맞아요. 자, 인플레이션은 이런 말이 있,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화폐적 현상이다. 예, 물가가 오르는 것 자체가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지금까지 인플레이션이 안 온 이유는 뭘까요? 연준이 사십 년 동안 인플레이션을 거의 삼십 년이죠. 삼십오 년에서 사십 년 가까이 안 겪었어요. 예, 거기에는 예, 중국발의 싼 저임금을 바탕으로 한 정말 저렴한 물건 가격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힘들죠. 예, 중국도 임금 엄청 올라가서 이거 어렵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로금리로 인해서 기업이 거의 공짜로 돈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물건 가격에 전가가 안 됐습니다. 이런 좋은 상황들이 있으니 지금까지 태평성대가 오긴 왔어요. 그리고 자동화로 인한 생산 비용 감소도 있고, 또 이거는 반대급부도 있죠. 예, 이렇게 되니까 임금이 이런 기술 개발자들한테는 굉장히 임금이 높아졌지만 이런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세상엔. 예, 우리 흔히 말하는 화이트 칼라들은 엄청난 고 연봉을 받지만, 예, 미국의 블루 칼라들, 예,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일자리가 없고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소비력이 떨어지면 결국 인플레이션에 이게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나친 자동화로 우리 이 전부 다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에 의한 원재료 비용이 감소했었는데 이거 올라가겠죠. 애플도 지금 중국 생산 포기하는 듯한 분위기예요. 인도 쪽으로 가는 분위기 같고, 그럼 뭐 공장 새로 짓고 뭐 옛날보다는 단가가 비싸질 테니 그게 또 물건 가격에 그대로 아이폰 또 오르겠네요. 예, <laughs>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석유 생산에 의한 에너지 비용, 이것도 상당히 컸었거든요. 미국이 산유국이 돼버렸죠, 셰일가스로. 그러면서 아쉬울 게 없었어요. 그래서 물가는 오를 이유가 별로 없었는데 지금 이 천연 에너지, 예, 클린 에너지 이런 부분으로 석유 생산을 이제 거의 줄이거나 자제하는 분위기로 갔다는 거죠. 그럼 에너지 비용 자체가 올라가는데 사 차 산업의 핵심은 뭔가요? 에너지잖아요. 예, 전기 없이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죠. 뭐 수소든 전기든 태양력이든 클린 에너지든 어쨌든 전기 생산을 해야만 돌아가는 거니까 앞으로 이런 문제들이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해결된 건 아직 없어요.
그리고 기대 인플레이션의 하락이 지금까지 있어 왔는데, 이건 그냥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물건값 계속 싸졌잖아요. 우리 핸드폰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뭐 차는 사실 올라갔죠. 근데 옵션이 좋아지는 그런 현상이 있었지만 핸드폰 값은 뭐 갤럭시다 그러면 항상 백만, 백만 원이었죠. 근데 최근에 이제 폴더블 나오면서 이게 막, 어, 더 올라갔는데, 결국 여러분 기술이 더해지면 가격이 올라가 버려요. 그런데 과거랑 똑같은 수준의 제품은 가격이 낮아지죠. 근데 아이러닉하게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더 낮은 거에 눈높이가 맞춰지나요? 아니요. 예, 점점 좋아지, 좋은 거를 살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뭐냐? 똑같은 제품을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이젠 이게 어렵다는 거죠. 예, 똑같은 제품도 원재료가 올라가고, 예, 중국발에서 안 되니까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면 또 인건비 올라가고, 이런 게 다 붙으면 우리 개인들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물건값이 더 오르겠네? 그러면 예, 소비가 줄어들죠. 있는 컴퓨터 일 년 더 쓰고, 예, 차 이 년 더 있다 바꾸고, 전기차로 바꾸면 좋지만 돈 많이 들어가니까 경기도 안 좋아지니까 그 다음에 바꾸는 거죠. 그럼 소비가 정말 죽습니다. 이래서 리세션이 오는 거라, 이런 생각들 저한테도 자꾸 물어보세요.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예, 미국 빅테크 물건 안 쓰겠냐, 앞으로도 다 쓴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덜 쓸 수 있다고요. 덜 쓸 수. 네, 똑같이 애플의 아이폰을 쓰는데 이 년에 바꿀 거 삼 년에 바꾸고 사 년에 바꿀 수 있고요. 그렇게 바뀝니다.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게 반드시 온다 이런 건 아니죠. 그런 부분까지 예측을 하고, 그리고 똑같은 거죠. 애플도 같은 물건 만드는데 마진율이 줄어들면 무조건 가격 올릴 수 있습니까? 물론 애플은 올리겠죠. 근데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렇게 못 올리잖아요. 예, 더 비싸게 되면 안 팔리니까. 그래서 이런 알게 모르게 어려운 점들이 있으니까 어, 우리는 투자를 안전하게 하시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적당한 수준으로 꼭 조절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계좌는 그래도 반등, 예, 형태에 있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예, 조금 매수했어요. 그래서 티큐를 백오십오 개, 일 차 스윙 계좌에 백오십오 개를 해서 좀 요 평단을 낮춰놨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장기 계좌에 다섯 개 정도 더 매수했고, 그리고 예, 스윙 계좌에 칠십 개를 매수를 해서 이제 목표 수량에 거의 다 근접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요게 백이십 분봉인데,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쭉 내려오다가 여기서부터 예, 꺾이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꺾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서부터 이제 꺾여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서 제가 이 S시그널 장기를 계속 보시라고 말씀드린 건 예, 바닥이 깊은데 옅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단기 이평, 단기 S시그널이 자, 천장에까지 올라붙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프아이랑 알브이아이가 다 위쪽으로 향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거죠. 요게 네, 이 구름대를 뛰어넘으면 이제 횡보하면서 조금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번 주 내일이 제일 기-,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내일만 좀 올라주면 밀려도 큰 폭으로 안 밀리면 다음 주에 조금 올라갈 수 있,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 삼십칠 달러 라인 정도 왔을 때 제가 볼 때는 예, 부분 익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더 위쪽으로 갈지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결국 이번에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기간에 우리가 큰 교훈을 하나 얻었습니다. 예, 무조건 오르는 자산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상 말씀드리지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인내가 꼭 필요하고요. 예, 저는 뭐 오늘 국내 거 중에 저는 한 백 종목 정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백 종목 정도 갖고 있는데 뭐 천만 원씩 안 갖고 있고요. 예, 삼십에서 오십만 원 사이로 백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나눠놨어요. 근데 와, 어떻게 그렇게 많이 갖고 있냐? 아니, 어렵지 않습니다. 예, 그냥 분할 매수 계속하고, 그리고 자동 주문을 걸기 때문에 여기 제가 S밴드 핑크 라인, 예, 여기 빨간 라인에 자동 매도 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올라가면 알아서 팔아지니까 이 가격을 제가 알고 있어서 어려울 게 없어요. 그래서 요 근처 오면 자동 주문만 걸어놓고 안 쳐다보니까요. 그래서 에스디엔 같은 경우도 삼월부터 이렇게 쭉 사고, 어, 일 차 여기서 수익 냈었고요. 그리고 나서 좀 물려 있었죠. 그래서 추가 매수, 그리고 최근에 추가 매수. 그러면 제가 두 달 동안, 하나, 둘, 세 달이네요. 세 달 동안 뭐 한 열두 번 정도 산 거니까요. 예, 떨어지는 날 샀어요. 예, 지수 떨어지는 날, 예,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날, 뭐 이런 거 어려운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그리고 매도가 사실은 어려운데 이렇게 자동 주문 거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투자는 시간을 기다리셔야 되고 인내하셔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티큐 사는 것도 그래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일반 투자자분들이 하시는 실수. 싼 가격이면 무조건 사야 된다? 아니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천천히 사셔도 됩니다. 예, 상승 확인하고 사셔도 되고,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위에서 현금을 두시는 게 맞지, 지금 떨어진다고 야, 내 평단 낮춰야 돼 무조건 사는 건 지금 굉장히 위험한 일이긴 해요. 그래서 적정 수준, 어, 그건 개인이 잡아야 되잖아요. 누가 이렇게 코칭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는 거죠. 그걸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난 주봉에서 제가 뭐 봐야 된다 말씀드렸죠? 아래꼬리. 아래꼬리 길게 달았었고요. 이 주 전에. 지난주에 달았는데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밀렸어요. 그런데 이제 시그널이 나오네요. 예, 제가 십자 도지 또는 예, 음, 장대 양봉으로 아래꼬리 달린 양봉이든 장대 양봉이든 밀고 올라가면 반등 가능한 그런 시그널입니다. 일 번. 두 번째, 예, 거래량이 이제 양봉이니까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한 이 정도까지는 예, 채워줘야 돼요. 예, 여기 음봉의 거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는 양봉으로 끌어올려줘야 이제 에너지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일봉에서 티큐 일봉에서 보시면, 자, 이제 추세선을 어떻게 하기 시작했나요? 네, 오늘 양봉 나오면 여기서 뚫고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부분 반등이 가능한 구간으로 가니까, 자, 여기서 매수하셔서 반등했다면 아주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예, 그래서 확인을 꼭 하시고 들어가라. 요 말씀 드린 겁니다. 자, 오늘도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왕 가는 거 한 번에 좀 가주고 또 떨어지지 않으면 좋고요. 예, 또 더 싸게 매수하실 분들은 떨어지면 좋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 사람이 수익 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 엘오씨 매매표는 티큐 예, 일 달러 아직 그 구간이고요. 이렇게 쓰시고 나머지 여섯 종목을 잘 보셔서 예, 원하시는 가격대에 매수 걸어 놓으시고 주무시면 아마, 어, 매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위쪽은 제가 말씀드렸죠. 자동 주문 쓰시라고. 여기서 이십칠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 위쪽에서 물량을 많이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래로만 떨어질 때 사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제가 볼 땐 그냥 진짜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하시는 거고, 단기 투자, 스윙 투자에서는 위로 올라갈 때 사도 어차피 마이너스 구간이면 해, 이, 저기 금액이 줄잖아요. 그죠? 평잔이 줄죠. 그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연습하시고 활용해 보십시오. 그래서 오늘 나스닥의 티큐의 상승을 기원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